경주의 고향. 잘 달리네. 달리기 잘한대.
아웃. 수연이 아웃. <laughs> 수연이는 자기 스스로 밖으로 나갔어.
해체한 거? 해줬어? 지연이가? 너 왜 그거 있냐?
얼음!
빨리, 빨리 잡. 니는, 니는 왜 도망다니고.
아빠 다리 아파.
배 아파? 오빠이 잡아야 돼. 아니야.
<laughs>
갖고 가라. 그러면서 니기 만돼. 이 얼음 했잖아. 다 얼음이잖아. 야, 이겼다.
야, 그, 다 얼음이잖아.
아니야, 내가 처음에 형아 쳤어.
터졌어? 얼음하기 전에 형아 쳐줬어?
형아 쳤어.
응. 알았어. 이제 좀 쉬어. 물 마셔.
나 땡 안 했는데.
물 마셔. 주연이 물 마셔.
나,
야, 니 달리기 안 한다.
달리기만 잘하겠습니까? 이수연 씨가.
너무 잘해. <laughs> 넘어지겠다.
안 넘어지지.
야, 너는 너희 달리기 해도 되겠다, 학교 가서.
잡아. 잡아. 이수연 세 살이고 주연이 열두 살이잖아.
아웃! <laughs>
나도! 잡았다. 오징어 파슬리 아니야? 잡았다. 잡았다.
오!
오!
니는 아웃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 얼음 할 거 아니야? <laughs> 니는 무조건 얼음 할 거 아니야? <laughs> 얼음 늦게 있는 거지.
아니!
아, 오니 말고, 오니 말고. 아, 오니 했잖아.
떨어진다, 나 예뻐.
울기 없기. <laughs> 니 온이야? 어? <laughs> 알았지? <laughs> 잡아봐, 이제.
준비, 시작!
다리, 다리 풀어.
얼음땡이야, 이거.
<laughs> 눈에 불이. <gasps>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따가워.
울기 없기.
뭐.
자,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이 오빠야 있는데. 어, 오빠야 잡아보고 있는데.
얼음.
얼음이야.
얼음.
너는 도대체 뭘 하는 거야?
얼음이야, 얼음. 아빠 얼음 했어.
잡아! 잡게 해줄게! 땡!
얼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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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표시 안 했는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야, 아니, 그런 게 있냐?
있어.
있어? 일부러 아빠 오늘 시키려고?
아빠. 아빠. 아니, 아빠.
잡으러 갈까? 어.
어, 어른 타임이야?
어, 얼음땡이야.
아빠.
이쁘게 얼음 아니야? 하기로 했는데. 땡은 아니잖아. 얼음이지.
얼음.
얼음이지.
야! 야! 야!
야, 나 이승현 이렇게 오래 뛰는 거 처음 봤어.
얼음!
없어, 없어. 가만히 있어.
야!
얼음이야? 니는? 니 얼음 안 해? 이 라인아웃이야.
<laughs> 너 왜 밖으로 나갔어? 경기장 밖이야.
여기 잘 던져, 던져, 뭐 했는데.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빨리 터치해라. 이게. 니는, 니는.
아니!
니는 안 잡을 거야. <laughs> 안 잡는다고. 이거는 잡을 거야.
야! 야! 못 잡아주게 얼음!
야, 다 얼음했다. <laughs> 야, 니 색깔 전에 움직였는데? 파울 아니야?
<laughs> 저 뭐야?
내가 얼음했다. 수영 집에 갈까? 아빠, 아, 아빠보다 먼저 간다, 갔다. 어, 동생 어딨나?
집에 왔어. 서울 왔어? 잘 아프다. 잘 아프다니까. <laughs> 잘 아프다니까.
<laughs> 잡혔네. 어? 이승현이 어디고? 어, 여 누워, 여 누워 계시노. <laughs> 니 할매랑 같이 지금 심하나. <laughs>
하나만 구독해주세요.